자, 오늘이 주말이라 공사담화하신 가운데서도 오늘 축구부 신입생 환영식에 참석해 주신 선배님, 그리고 동무님, 그리고 우리 학부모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빈 소개를 할 때마다 참석하신 여러분께서는 박수로 내빈들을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첫 주말 리그가 시작되는 날이었고요. 또 우리 축구부 신입생들 환영합니다. 그리고 이 신입생 환영식을 개최해 주신 축구 후원회 회장님, 천남영 회장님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2월달에
사랑하는 우리 강릉중앙고 축구부 신입생과 선수 감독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축구부 학부모 여러분과 역대 동문회장을 지내신 권태원, 엄홍기, 최돈설, 조기명 등 전 동문회장을 비롯한 동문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정년 3월 초 만물이 생동을 시작하는 봄기운이 감도는 화창한 봄을 맞아 우리 강릉중앙고등학교 축구부 2017년 신입생 환영연을 겸한 축구부 후원의 밤을 23,000여 총동문들과 함께 축하를 전승으로 석권했습니다. 또 지난달 19일 경남 합천에서도 전국 40여 개 고등학교가 출전한 제53회 춘계 한국고등학교 축구대회에서 우리 모교가 비록 우승은 못했지만 결승에 올라간 저력은 사랑하는 모교 축구선수들과 학부모님 그리고 교직원과 동문들이 삼위일체가 되어 오랜 기간 닦고 기른 훈련의 결과이므로 이 자리를 빌어 총동문회장으로서 다시 한번 후배 축구선수들에게 그간의 노고에 대하여 치하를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강원 중진중학교 졸업하고 키 174에 61kg, 포지션은 공격수이며 등번호는 24번입니다. 최상원 선수, 경북 강구중학교 졸업, 키 167에 56kg, 미드필드 보면서 계남중학교를 졸업하고 키 174에 61kg, 포지션은 미드필드이며 등번호 29번입니다. 이준희 선수, 울산 현대중학교 졸업하고.
자, 여럿이 합쳐서 촛불 먼저 끄시고요. 자, 촛불 끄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다음은 결단식이 있습니다. 칼을 여럿이서 이렇게 대고요. 예. 자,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응원가 제창이 있겠는데요. 응원가는 앞에서 진두 지휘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예. 56기 황경남 부회장님.
바로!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PK 제창이 있습니다. PK는 강하고 우렁차게 한 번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황경남 부회장께서 진행해 주십시오.
자, 짧고 강하게 한 번만 하겠습니다. 모두 킥해 준비! 킥해 시작! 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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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중앙 강릉 중앙 야! 바로! 감사합니다.